KKMD 삼백삼십오 화 한국형 파워팩 터키 알타이 장착 최종 결정. 한국 파워팩 기술의 현주소와 원천 기술의 터키 유출을 막아라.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육일 미국의 군사 전문지 디펜스 뉴스는 터키가 개발 중인 신형 전차 알타이에 한국형 파워팩을 장착하기로 결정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메블리트 차우쇼울루 터키 외무장관과 대한민국의 강은호 방위사업청 장관이 함께 회담하는 자리에서 서명된 매매 동의서 The Letter of Intent에 의해 이제 한국형 파워팩의 터키 수출은 기업과 기업 사이에 논의되는 수준을 벗어나 정부와 정부 간에 논의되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이번 한국형 파워팩 터키 수출 뉴스를 통해 제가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 싶은 부분은 첫째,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라고 할 수 있는 파워팩 수출이 가지고 있는 의미와 둘째, 케이투 흑표를 개발하면서 숱한 논란을 불러일으켰던 대한민국 파워팩 기술의 현 주소를 냉정하게 분석해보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비록 방사청이 터키에게 한국형 파워팩의 수출을 허가하기는 했지만 파워팩 원천 기술은 절대 이전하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미국과 러시아를 제외한 국가들 중에서 지상군이 사용하는 기계와 장비들, 예를 들면 장갑차나 자주포, 그리고 주력 전차의 핵심 구성 부품이라고 할 수 있는 기본 차체, 각종 포 및 파워팩을 비롯한 구동체계와 사격 통제체계들을 원스톱으로 제공할 수 있는 나라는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이번 한국형 파워팩의 터키 수출로 대한민국 역시 지상군 무기체계의 모든 것을 한 번에 제공해 줄 수 있는 나라로 부상하게 되었으니 이는 분명 대한민국 기술 역사의 쾌거이며 방산강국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여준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마냥 좋아할 수만은 없는 것이 한국형 파워팩이 가야 할 길이 아직 멀다는 사실과 무서운 기세로 치고 올라오는 터키 방산기업들에게 자칫 잘못하면 역전의 기회를 제공하는 자충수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육일 미국의 군사 전문지 디펜스 뉴스가 게재한 Turkey, South Korea Sign Deal for Turkish Altay Tank, 터키와 대한민국, 터키의 알타이 전차를 위한 파워팩 공급 계약에 서명하다를 번역해보고 나머지 이야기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원문은 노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대한민국과 터키 정부는 한국형 파워팩의 터키 수출에 대한 계약서에 서명했고, 이로써 대한민국 방산기업 두산인프라코어와 에스엔티중공업은 현재 터키가 개발 중인 토착전차 알타이의 국내 기술로 개발된 엔진과 변속기로 구성된 한국형 파워팩을 공급할 수 있게 되었다. 시월 이십이일에 체결된 이 협정은 메블리트 차우쇼울루 터키 외무장관과 대한민국의 강은호 방위사업청 장관이 만난 자리에서 성사되었다. 이번 파워팩 계약 성사를 통해 알타이 프로그램은 획기적인 발전의 순간을 맞이할 수 있게 되었다고 차우쇼울루 터키 외무장관은 트위터를 통해 알리기도 했다. 알타이 제작을 담당하고 있는 터키의 장갑차 제조업체 비엠씨는 이 신형 전차에 장착될 파워팩의 공급선을 확보하기 위해 대한민국 회사 두 곳과 함께 전략적 계약을 협상해왔다. 협상된 계약 내용에 따라 대한민국 방산업체인 두산과 에스엔티 다이나믹스가 터키 알타이 신형 전차의 엔진과 변속장치를 공급하게 된다. 이름을 밝히지 않은 한 터키 조달청 관계자는 한국형 파워팩 구매에 관한 이번 의향서 서명은 기업 수준에서 이루어지던 협상 내용을 정부 간 계약 수준으로 격상시키는 계기가 되었다고 말했다. 터키가 야심차게 시작했던 신형 전차 개발 프로그램 알타이는 엔진과 변속기 및 장갑과 같은 중요한 부품들을 확보하는 데 실패하면서 생각지도 못했던 큰 지연에 직면하게 되었다. 터키는 알타이 전차에 독일 엠티유사가 만든 엔진과 랭크 변속기로 구성된 파워팩을 장착하고 싶어 했지만 독일 정부가 터키에 대한 무기 금수 조치를 내리면서 과거 몇 년간 진행되어 왔던 독일 제조업체들과의 협상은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다. 독일을 포함한 유럽의 여러 정부들은 시리아 내전에 개입했다는 이유로 터키를 맹렬하게 비난하고 있으며 그에 따른 수출 제한 조치를 취하고 있다. 양국 간에 체결된 협정에 따라 두산과 에스엔티 다이나믹스는 알타이 전차에 파워팩을 공급하고 이를 통합하는 작업도 함께 지원하게 될 것이다. 한국형 파워팩의 테스트 과정이 완료되고 별다른 이변이 생기지 않는다면 앞으로 십팔 개월 이내에 두산 디비이십칠 케이 엔진과 에스엔티 다이나믹스 이에스티 십오 케이 변속기로 구성된 파워팩에 의해 알타이들이 가동될 수 있을 것이라고 비엠씨 관계자들은 말하고 있다. 비엠씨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수십억 달러 규모의 알타이 생산 계약을 따냈다. 이 계약에는 최초 이백오십 대의 알타이 전차를 생산하고 알타이의 수명 주기 동안 필요한 군수를 지원해야 하며 전차 시스템 기술센터를 설치 및 운영해야 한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 계약 내용의 일부로서 비엠씨는 무인 사격 통제 장치를 갖춘 알타이 전차의 후속형을 설계, 개발 및 생산하게 될 것이다. 알타이 개발 프로그램은 티 원과 티 투 두 과정으로 분할되어 있다. 티 원 과정을 통해 이백오십 대의 초기 알타이가 생산되며 티 투 과정은 보다 첨단화된 알타이를 만들어내는 것과 관련이 있다. 터키는 최종적으로 천 대의 알타이를 생산할 계획이며 그 다음으로는 무인 버전의 알타이를 생산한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다.
기사에서도 지적하고 있듯이 터키에게 있어 한국형 파워팩은 최고의 선택이 아닌 어쩔 수 없는 조건에서 선택한 차선의 선택일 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 해외 군사 전문지 Army Recognition이 보도한 기사에 따르면 터키 비엠씨는 이탈리아의 엔진 제작업체 피아트 이베코와 손잡고 바투라는 이름의 자체 파워팩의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독일이 유럽 파워팩을 개발하는데 십이 년이라는 시간을 투자했고 대한민국 역시 원래 개발 완료 목표 시한이었던 이천십이 년을 한참 지난 지금까지도 원하는 성능의 파워팩 개발에 성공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에서도 알 수 있듯이 올해 시작된 터키 비엠씨의 파워팩 개발이 언제 완료될 수 있을지는 아무도 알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터키는 당장 자신들이 사용할 주력 전차 개발을 위해서도 파워팩이 필요하고 오만, 카타르, 사우디아라비아와 같은 중동 이슬람 국가들이 주최하고 있는 주력 전차 수주전에 참가하기 위해서라도 파워팩이 필요한 입장입니다. 따라서 터키도 투트랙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국 파워팩 바투의 개발은 계속 이어나가되 한국형 파워팩으로 급한 불을 끈다는 전략입니다. 천오백 마력의 출력을 내는 두산 디비 이십칠 케이 엔진과 칠천백십 킬로미터의 주행 내구성을 지닌 에스엔티 중공업의 이에스티 십오 케이 변속기로 구성된 한국형 파워팩의 전체적인 성능 그 자체는 독일 파워팩에 비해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전문가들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만 장거리 주행의 필수 요소인 내구성에 있어 구천육백 킬로미터를 고장 없이 달릴 수 있는 독일 파워팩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죠. 에스엔티의 이에스티 십오 케이 변속기는 칠천백십 킬로미터를 넘어가는 시점에서 이상이 발견되고 말았으니까요. 하지만 당장 발등에 불을 꺼야 하는 터키 입장에서는 한국형 파워팩 이외의 다른 선택지가 사실상 없는 상황입니다. 외신들이 보도한 내용을 살펴보면 파워팩 수급을 위해 우크라이나와 일본과도 접촉했지만 무단 기술 복제 문제 혹은 가격 문제 때문에 모두 실패하고 말았죠. 에스엔티 중공업은 비록 자신들이 만든 이에스티 십오 케이 변속기를 케이 투 흑표에 장착하는 데는 실패했지만 그에 굴하지 않고 꾸준하게 관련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에스엔티는 디엑스 코리아 이천이십에 참가하여 그동안 수입에만 의존했던 변속 제어장치와 변속장치, 정류압 조향장치, 그리고 유체 감속기 및 브레이크까지 모두 국산화시켰다고 발표했는데요. 따라서 앞으로 한 발짝만 더 나아가면 독일이 만든 유럽 파워팩 수준까지 따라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품게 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한국형 파워팩이 알타이에 장착될 수도 있다는 소식이 외신을 통해 발표되었고, 터키는 한국형 파워팩이 주행 내구성 칠천 킬로미터를 만족시킬 수 있는지를 집중적으로 문의했다고 합니다. 알타이는 케이투 흑표의 전투 중량인 오십오 톤을 훨씬 초과하는 육십오 톤의 전투 중량을 지니고 있기에 케이투 흑표에서 달성된 주행 내구성 칠천백십 킬로미터가 알타이에서도 달성될 수 있을지가 주요 관심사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터키는 한국형 파워팩 샘플 두 개를 요청하여 알타이의 시험 장착 후 테스트를 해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시월 이십육일 기사를 보면 그 결과가 만족스러웠을 것이라는 추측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고요. 이번 협상을 통해 두산인프라코어와 에스엔티중공업은 무려 천 대에 달하는 알타이 주력 전차에 파워팩을 공급하는 물량을 확보할 수 있게 되어 회사 운영에 청신호가 켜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케이투 흑표를 해외에 수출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는 현대로템에게 있어 이번 한국형 파워팩 수출 계약은 그야말로 아닌 밤중에 홍두깨 같은 브리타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터키 알타이에 한국형 파워팩이 장착되어 개발이 완료되고 해외에 판매되기 시작하면 전체적인 성능으로 봤을 때 케이투 흑표보다 한 단계 낮은 급의 주력 전차로 인식이 되겠지만 터키는 그런 불리함을 가격 경쟁력으로 상쇄시키려 할 것이 분명합니다. 풍부한 오일머니를 바탕으로 국방기술 자립을 목표로 하고 있는 사우디아라비아나 오만 같은 중동 국가들은 대한민국 방산업체들에게 있어서 결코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시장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같은 이슬람 국가라는 점을 내세우며 중동 지역 무기 수출에 열을 올리고 있는 터키이기에 알타이에 대한 파워팩 수출은 우려되는 부분이 많다는 뜻입니다. 물론 사우디아라비아와 터키는 정치적으로 자주 부딪히고 있다는 점에서 알타이가 선정될 가능성은 낮다고 생각되고 있기는 하지만 항상 만약의 사태를 대비하는 조심성은 필요한 법이죠. 개인적으로는 터키와의 방산협력은 한국형 파워팩을 국내에서 생산하여 완제품 형태로 판매하는 수준에 그쳐야지 절대로 현지 면허 생산이나 기술 이전 수준까지 진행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리버스 엔지니어링을 통해 기술 유출이 가능한 현지 면허 생산이나 기술 이전을 통해 터키에게 파워팩 관련 기술이 제공된다면 그들의 투트랙 전략의 완성 시기를 앞당기는 결과를 가져올 것이며 이는 곧 강력한 경쟁자의 등장을 스스로 자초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여파는 단순히 주력 전차 분야에 국한되지 않고 케이 나인 자주포의 해외 수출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 기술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터키 푸르트나 자주포도 파워팩 문제로 해외 수출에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Defense News에 실린 기사의 뉘앙스로 봐서는 기술 이전은 하지 않고 완제품을 생산하는 것으로 이해되지만 좀 더 정확한 정보를 알고 싶어 용기를 내어 방위사업청에 전화를 해봤습니다. 솔직히 방위사업청이 일개 유튜버의 질문에 답을 줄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지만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심정으로 방사청 여러 곳에 전화를 넣어봤는데요. 어렵게 어렵게 케이 투 전차 사업팀의 전화번호를 알아내서 전화통화를 시도해보았지만 연결이 되질 않았습니다. 계속 부재중이라는 안내 음성만 들리더군요. 어쨌든 국민이 낸 세금으로 운영되는 방위사업청인 만큼 국익을 앞세운 판단을 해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케이케이엠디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신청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방송된 내용들은 KKMD 블로그에서도 읽어보실 수 있으며 후원 멤버로 가입해 주시면 영상 제작 지원과 더불어 업로드된 영상을 더 일찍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케이케이엠디.